고맙다니? 그게 무슨 소리야?
왜 아이시아 네가 문을 건드리면 잘 열리는 걸까? 아무튼 그 시설에서 일어난 일들. 유령이랑 엘프 몇 명이 들어왔었잖아.
그런 일이 있었지.
난 처음에는 네가 날 이용해 걔네들을 괴롭히려는 줄 알았어. 그런데 밖에 나가더니 너랑 악수도 하고 친근하게 구는 걸 보고서 깨달았어. 걔네들 내 연습을 도와주기 위해 투입된 거지?
어? 어, 그래, 그래, 맞아. 다들 비장한 각오로 들어갔었어.
걱정하지 않고 마음껏 힘을 발산할 수 있게 통제된 환경. 그 안에서도 집중해서 피해야만 하는 대상. 그 훈련 덕에 내 능력에 대한 이해력이 높아졌어. 고마울 따름이야.
고마운 줄 알아야지. 암.
너는 앞으로도 내 능력이 필요한 거지?
그래, 너무나도 필요해.
아직은 난 능력에 대한 통제가 불완전해. 감은 잡았지만 연습이 더 필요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종종 와서 네 일도 도울 겸 이 시설을 사용해도 될까?
그건 아주 환영할 만한 일이지. 자유롭게 출입을 허가할게. 이게 이렇게 된다고? 거참, 역시 나쁘게 살고 봐야 해.
그럼 이만 가볼게. 내가 필요하면 정령산 꼭대기에 찾아와. 내 집이 거기 있어. 내가 잘 때 옆에 누워서 쉬어도 좋아. 침대가 아주 푹신하거든.
어? 어? 무슨 소리야, 이 변태야!
변태? 갑자기 왜 그래?
빨리 나가기나 해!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!
어, 응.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보자.
돈 달라는 말은 안 해서 다행이다. 신이 났는지 잊어버렸나 보네.
이야, 거짓말하는 실력이 참 좋아. 내가 훈련을 위해 투입됐다니 어이가 없어.
뭐 때문에 다시 왔어? 주식은 안 돌려줄 거야.
그것 때문에 온 게 아니야. 내가 전에 다큐 하나 찍은 거 기억하지?
하루 종일 내 욕만 하고 멜로나 찬양만 하던 그 쓰레기 다큐? 기억 안 나?
히히히. 실은 거기에서 이번 일로 새 다큐를 찍고 싶다던데. 걔네들이랑 얘기 나누고 돌아오는 길에 이렇게 들렀어.
이번 일이라면 나 쫓겨날 뻔한 거?
쫓겨날 뻔하다가 다시 기사회생한 모습이 꽤 보기 좋았나 봐. 나까지 보내서 널 설득해달라지 뭐야.
설득? 날 출연시키고 싶다는 거야?
맞아, 정확해. 네가 직접 나와서 일련의 위기에 대해 쭉 말하는 거지.
그 엘프들? 순전히 내 비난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? 다큐를 찍으면 그로 인한 홍보 효과는 엄청나겠지? 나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도 생길 거고.
오, 그러면 다큐에 나오는 걸로 PD한테 말해놔도 되는 걸까? 너 섭외 오면 나한테 돈 준다고 그랬다고.
너는 돈 받고 나는 공짜로 홍보하고. 윈윈이네?
그래, 그래, 윈윈이야. 하겠다고만 말하면 내 통장에 돈이 바로 꽂혀.
안 할래. 생각 없어.
응? 좋다는 쪽으로 얘기하더니 뜬금없이 왜 갑자기 안 한다는 거야?
방금 전까진 진짜 할 생각으로 가득했었어. 그런데 침착하게 생각해보니 절대로 다큐에 나가선 안 되는 이유가 떠올랐거든.
절대 다큐에 나가선 안 되는 이유?
다큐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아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고, 온 세상 만천하에 내 원가 절감 소식이 드러날 것 아니야?
어, 그렇겠지.
그랬다가는 꼼짝없이 제품 가격을 내려야 하잖아. 그건 참을 수 없어.
난 또 뭐 대단한 이유라도 있는 줄 알고 경청했네.
이건 절대 세상에 밝혀져선 안 되는 비밀이야. 이걸 숨기고 적절한 핑계를 대고 가격을 올려버리면 무시무시한 흑자를 기록할 수 있다고.
원가 절감을 해내자마자 한다는 게 그런 생각이라니. 역시 CEO들은 기계망측한 녀석들이야.
정말 엄청난 거야. 상상 이상이라고. 이거 덕에 무려 멜루 코퍼레이션과도 정면 대결이 가능해졌어.
한동안 굳건했던 멜로 체제에 드디어 우리가 반기를 드는 거지.
그 굳건한 체제를 만들어준 1등 공신이 너잖아.
그렇게 놀려도 상관없어. 이제 그 운명도 끝이니까. 내 아이스크림으로 멜루나를 몰아낼 거야.
말하는 거에 비해 제품이 참 귀엽고 이쁘네.
하지만 지난 며칠간의 내 행보는 아무래도 의심스럽지. 아무 행동도 취하지 않는다면 다들 수상하게 생각할지도. 그러니 여기서 신제품 발표라는 카드를 쓸 거야.
신제품? 신제품이 나왔어.
그런 건 없어. 하지만 나온 척 해야지.
나온 척 한다는 게 무슨 소리야?
원래 아이스크림에서 대충 모양만 바꿔서 신제품이랍시고 내놓는다면 거기에 이목이 쏠릴 거 아니야. 그걸 이용해서 그간의 이슈를 덮는 거지.
어떨 때 보면 멍청해 보이는데 이럴 때는 또 제법 그럴듯한 CEO 같단 말이야.
거기다가 신제품이니까 가격을 올려도 다들 그러려니 할 거야. <laughs> 난 역시 천재야.
좀 멍청해 보였는데 이런 모습 보면 엘프가 맞긴 맞구나. 아무튼 잘해줘. 반쯤 팔긴 했지만 아직 난 너네 회사 대주주니까.
응? 아이시아가 눈의 정령을 찾아내어 원가 절감에 대성공? CEO로의 복귀를 당당하게 알리며 사내 방송? 사내 스파이가 전해준 소식이 놀라운데? 아이시아, 용케도 회사를 잘 지켜냈구나. 망할 듯 안 망할 듯 버티는 게 아주 즐기기 짝이 없어. 이 모나티엄에서 내 라이벌을 자처하던 녀석들은 다 박살냈었지. 나에게 대적하는 것만으로 모든 게 끝장난다는 사실을 보여준 거야. 그런데 아이시아 그 녀석은 뭔가 멍청하면서도 끈질겨. 131번이나 정면 대결을 해서 내가 다 이겼는데 매번 어찌저찌 버틴다니깐. 무시하자니 거슬리고 정면으로 붙자니 그럴 가치는 없고. 정면하니 악수를 건넸더니 나한테 냅다 냉동포를 쏴버렸던 게 기억나네. 대체 뭘 어떻게 받아들이면 악수가 선전포고가 되냔 말이야.
하마터면 냉동 멜론이 될 뻔했다고! 내일 신제품 발표회가 있다고 그랬지? 거기에서 깜짝 놀라게 해줘야겠어.